청하 한 병 기준 했을 때 오이는 큰 거는 반 개, 그 다음에 작은 거는 한 개, 브로콜리 같은 경우. 그런데 이 대공을 버리지 말고 그냥 이것도 다 잘라서 쓰시고, 우리가 그냥 후뚜루 마뚜루 아무 때나 그냥 넉넉히 돈 아깝지 않게 그냥 펑펑 쓰면서 미백 효과를 가장 많이 보는 거는 브로콜리하고 오이예요. 요런 송이를 두 송이만 남기시면 돼. 피부 속에 있는 멜라닌 색소를 지우는데도 강력한 효과가 있는 게 브로콜리하고 오이예요. 줄기 한 4개 정도 이렇게 또 넣고, 브로콜리도 이렇게 쪼갠 거 3송이 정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. 오이는 반 개만 딱 넣어주시면 돼. 넣어주세요. 가득 이렇게 넣어주시고, 글리세린을 1,500원짜리를 하나 사시게 되면 하나를 여기다 다 넣는 거예요. 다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 쭉 그냥 이렇게 짜서, 그 다음에 청하를 부어주세요.